우리가 비록 세상에서 살면서 세상적인 그런 어떤 제도를 수용할지라도 우리는 항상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통로를 항상 살펴봐야 되고, 그 통로 역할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영적인 지도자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서나 아니면 이 역대 기에도 보면 너희는 여호와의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다 하는 그런 어, 교훈을 계속해서 거듭거듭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무엘과 사울의 갈등도 사실은 거기서부터 생긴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죄인 이 아말렉을 완전하게 완전하게 다 하나님께 드려진 그런 전쟁이니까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고 분명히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근데 그걸 지키지 않았단 말이에요. 사울이. 그리고 백성들이. 그러니까 사무엘은 이 긴 근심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무엘이 근심했다 그랬잖아요. 근심했다라고 하는 그 히브리 원어의 의미는 불타오른다 그런 뜻이에요. 불타오른다. 그러니까 이 분노로 거룩한 의분이라고도 할 수 있죠. 하나님이 후회한다 뭐 이런 표현을 어, 하시는 걸 듣고는 하나님의 그 의를 가슴에 담고 어? 이 사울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그 의분을 가지고 막 불타오르는 것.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 사무엘은 그거 진정시키기 위해서 밤새도록 부르짖는 거예요. 밤새도록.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이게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진 전쟁이다라고 하는 것을 밝히고 완전히 다 죽이라고 했는데 사울이 그걸 어겼어요. 그걸 어겼다고. 그리고 사무엘이 그 소식을 듣기로는 어떤 사람이 와서 보고를 하는데 사울이 갈멜쯤 와가지고는 기브아로 안 가고 길갈로 간 거예요. 여러분, 길갈에는 뭐가 있어요? 제단이 있어. 여러분, 제사 드리는 거 그 자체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는 그런 마음과 그런 행동을 그대로 담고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은 어기면서 제사를 드린다? 하나님이 제사 못 받아서 환장하신 분이에요? 아니잖아요. 그 제물을 받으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이? 아니요. 그 제물 드리는 사람의 그 마음을 더 소중하게 보시는 분이고, 하나님 앞에 옳은 일 하는 그 사람을 중요하게 보는 거잖아요. 제가 세 가지 시각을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시각은 어떤 업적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손에 들린 재물을 보는 게 아니니까 하나님의 시각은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런데 사울이 죄를 짓고 나니까 그 죄를 나름대로는 없이 하려고 또 자기를 어, 합리화시키려고 길갈로 가서 거기서 제사 드리려고 하는 그런 얄팍한 꾀를 쓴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가서 어찌하여 왜 내 귀에 다 죽었으면 소 울음소리, 양의 울음소리가 왜 들리느냐? 사무엘이 그렇게 따지니까 이 사울이 대답하는 거 보세요. 무리가, 이 백성들이 음, 실한 것들을 가지고 여호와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남겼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는 음, 여기 길갈로 왔다고 제사 드리려고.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는 그렇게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그리고 자기의 잘못을 또 백성들에게 돌리려고 하는 이런 핑계대는 모습을 보고 이 마음이 얼마나 무너졌을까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이 제물에 기름 드리는 것, 그거보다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우선이다. 그게 훨씬 잘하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명언을 남겼어요. 여러분, 영적인 지도자, 여러분들도 이제 교회에서 이런 지도자 역할을 해야 될 사람들인데, 여러분들이 정말 슬퍼해야 되는 일이 뭐냐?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꾸 자기를 합리화시키며 핑계대고 변명하는 것. 그런 상황이 우리 가운데 뭐 수없이 일어날 수 있어요. 수없이 일어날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 핑계를, 변명을 하려면 다른 대상이 드러나야 돼요. 이 슬픈 소리, 이건 무슨 소리냐? 뭐 이렇게 물어볼 때 무리가 백성들이 이 실한 거 다 챙겨가지고 어, 왔다, 제사 드리겠다고 왔다. 자기는 거기서 쏙 빠져요. 여러분, 철저하게 합리화시키고 핑계대는 그 상황은 역시 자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함을 깨달았을 때 제일 먼저 복종시켜야 되는 것은 자기 자신이에요. 백성들이 잘못했으면 그 잘못한 것까지도 나에게, 나에게 끌고 들어와서 그걸 내가 짊어져야 그게 참다운 지도자 아닙니까? 그런데 자기의 잘못, 그걸 백성들에게 그렇게 전가시키고 자기는 빠져나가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마음, 그 모습을 들여다보고 있는 영적인 지도자는 이 얼마나 이 속이 탈까요? 마치 아나니아 삽비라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그렇게 가져왔을 때 얼마를 숨겨놓고 마치 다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할 때 영적인 지도자의 그 시각은 성령의 시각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가 어찌 성령을 속이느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어찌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그런 책망이 이 사울을 향하여 지금 사무엘이 쏟아내는 책망이란 말이에요. 이런, 이런 상황을 보는 게 이게 정말 슬픈 거예요. 지도자가 백성들에게 자기의 죄를 돌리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참 어디다 소망을 두느냐고요.
백성들이 잘못한 것을 오히려 자기가 짊어져야 될 그런 지도자가 자기의 죄를 백성들에게 다 돌려버리고 자기는 거기서 빠져나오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때 거기에 무슨 소망이 있겠느냐고요. 그러면서 한 가지 더 하잖아요. 이 실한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챙겨온 거는 우리를 배불리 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다. 여호와께, 이 승리를 주신 여호와께 감사하며 제사드리기 위한 거다. 여러분, 정말 슬픈 건 그거예요. 하나님을 위한다는 그런 목적으로 악한 일을 저지르는 그런 지도자의 그 마음, 그 생각, 그 뜻, 그 행동, 영적인 지도자는 그걸 다 살펴보기 때문에 이게 괴로운 거예요. 슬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변명할 뿐 아니라 그걸 하나님을 빌어서 자기 의를 찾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볼 때 이건 정말 괴로운 거예요. 이거는, 이건 어지간히 맞아가지고는 이거는 해결이 될 문제도 아니고 이미 그 속에 깊게 자리 잡고 있는 그 탐욕과 자기를 사랑하는 그 마음, 그게 그렇게 아주 마술을 펼치고 있는 이 모습을 볼 때에 이건 쉽사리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 그 절망감, 그 안타까움, 그건 영적인 지도자의 그건 정말 큰 고민이고 슬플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날 수 있으니까 지도자가 관심을 가지고 눈에 쌍심지를 켜고 살펴봐야 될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가르쳐야 돼. 훈련시켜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얼마든지 우리 그럴 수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 가져서 안 된다. 그러면서 그 원인이 뭐냐? 너희들이 너 자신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탐욕 때문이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치고 그걸 훈련시켜서 그런 상황에 부딪힐 때마다 그걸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 집사님하고 한참을 얘기하면서 이 요즘 시대의 이 젊은이들이 정말 소망을 갖기에는 지금 이 시대의 젊은이들이 너무 우리하고는 갭이 큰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펼쳐나가야 되는 그런 교회의 비전도 여러분, 이 젊은이들을 어떻게 끌고 올 것인가, 그것도 중요하지만 이들에게 있는 이 문제들을 우리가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훈련시켜서 이 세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지, 이런 구체적인 대안이 앞으로 나오지 않으면 점점 점점 젊은이들은 다 교회를 떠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 대화를 나누면서 그런 어떤 꿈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 많이 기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이 교회의 비전을 이루어 가야 될 것입니다 하는 그런 대화들을 나눴습니다. 이 영적인 지도자인 이 사무엘이 이런 참 급실망할 만한 그런 행동을 취하고 있는 사울 왕에게 아주 그냥 책망을 합니다. 책망을. 뭐 이런저런 핑계 대니까 가만 계시옵소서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거는 그만하시오, 변명을 그만두시오, 이런 표현이에요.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하신 말씀을 잘 들으라고 그러면서 또 말씀하는 게 뭐예요? 이전에 겸손할 때 당신을 왕으로 세운 거 아니냐. 그런데 왜 지금 이렇게 교만에 빠졌느냐라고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그 교만의 원인이 뭐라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분명하게 행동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그 불순종의 원인이 뭐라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교만함이 그렇게 파고 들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보는 시각은 이렇게 다릅니다. 합리화일 수도 있어요. 핑계일 수도 있어요. 탐욕일 수도 있어요. 자기 죄를 남에게 전가시키는 이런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더 심각한 건 뭐냐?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듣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사람들을 참 지혜롭게 인도해가는 거 어렵다. 근데 영적으로 이끌어가는 건 더 어렵다. 왜? 이 시대는 말씀이 없어서 기갈이 아니에요. 막 쏟아집니다. 홍수처럼. 클릭 몇 번 하면 뭐 세계 유명한 어? 목사님들 설교를 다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런 젊은이들이 얼마나 되고, 정말 여호와의 말씀을 듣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정말 듣는 그런 귀를 가지고 살았다면 우리나라가 이렇게 막 흔들리는 이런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을 거예요. 기독교가 기독교 역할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 이보다 더 소중한 건 없는데, 오늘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적인 지도자를 슬프게 만드는 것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영적인 그런 지도자의 자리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젊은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훈련시키고 이 세대에 보내면서 어떻게 무장시켜서 보내야 될 것인가 하는 그런 미래적인 측면까지도 우리 마음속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예수 등대교회가 펼쳐가야 되는 이 비전 속에 이 사무엘의 이 마음, 이 근심이 쏟아졌을 때, 근심케 하는 요소들이 그를 사로잡았을 때 그가 취한 행동이 뭡니까? 밤새도록 울부짖었다. 이렇게 근심을 안고 울부짖을 수 있는 영적인 지도자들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고 쓰임받게 되어서 우리 세대가 앞으로 후세대가 미래가 있는 세대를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지도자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